자, 더 쭉쭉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사! 오, 뭐야? 보너스야? 저한테는 이런 게 오-, 오아시스 같네요. 자, 안에는 퍼즐이 좀 많은 것 같고. 설마 얼음왕국으로 가는 건 아니겠지? <laughs> 사막 어디 갔어? <laughs> 사막 월드잖아 이름이. 자, 냉장고. <laughs> 저런저런 착한 척 하는 놈들은 아직 스포니의 매운맛을 덜 봤나 봤네. 놈들이 떨쳐낼 새로운 무기가 뭔지 아주 궁금한데 뭐 다 쓸만하겠지. 어서 놈들에게 알려줘. 스포니의 안몸을 제대로 보여주자고. 그렇지 않으면 내가 무서운 맛을 보게 할 거야. 아, 그만 꼼짝한데 이 멍청아. 그러다 떨어져. 오, 진짜 떨어졌어. 저거 아래 스위치 같은 거 아닌가? 어. 어? 어. 저런 냉장고에 들어가 버렸어요. 음. 음? 되게 아군처럼 바로 옆에 있네. 너희 스포니한테 가까이 가지마. 그리고 제발 내 앞길을 방해하지마. 나는 아빠 일로만으로도 충분히 힘든단 말이야. 아, 저걸 구해줘야 하는데. 자, 서베 산맥의 부름. 음, 뭐지 여긴? 자, 딱 이럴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했는데. 둘, 셋. 어, 뭐야. 아, 여기 막혔네? 아이고, 이러면 그래서 그래도 와, 밖에 있는 거야? 헐, 빨리 빨리 빨리. 야, 어. 그래도 시간은 많이 주네요. 어, 안돼, 제발. 됐다. 뚜뚜뚜뚜뚜뚜. 자, 딱 루이지용 무기가 나왔으면 좋겠다. 아, 특별한 택배. 평생 맞고 싶으면 정 서명하라고 하세요. 탱커인가? 자, 저거는 야미츠키, 그냥 중독성이 있는 과자라는 거네요. 자, 아무튼 이쪽이었나? 아, 이쪽이구나. 그러면 이쪽은 뭐지? 아까 왔던 게 돌아가는 건가? 오케이.
자, 그러면 바로 아, 계속 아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여섯 명의 적 처치. 여섯 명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명 어디지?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음, 여섯 명 아닌데요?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딨지? 아무튼 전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하면 뭐 어나? 일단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대충 써보면 답이 나오겠죠. 그냥 얼음. 아, 얼음이 스킬이 뭐였지? 아무튼 다 맞지는 않으니까. <clears throat> 팅키 구십팔. 그리고 이게 콤보죠? 흔히 얘기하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하고, 음, 그냥 가만히 있겠, 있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쟤네들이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저걸 깨고 오나? 이거를 안 깨면 걔네들 못 들어오잖아요. 와, 토르네이도? 와, 뒤에 있었어? 그래도 옆으로 가니까 상관없긴 한데. 자, 이제는 위쪽으로 올라간다. 오케이. 얼음을 깨나? 아, 뭐야. 완전 돌아오네요. <laughs> 귀엽다. 저거는 공격력을 업시키는 스킬인 것 같은데. 안돼! 으, 아까비. 다나? 와. <clears throat> 와우. 이거는 피치의 스킬을 사용하겠습니다. 피 이십 퍼센트 up! 그리고 마리오가 공격력이 쓸까 아니면 피치가 쓸까? 일단 피치의 공격으로 저거를 깨겠습니다. 깨고 얼고. 와, 오, 다 깨버렸네? 헐. 이렇게 깨질 줄 몰랐네요. 그러면 일단 힐러가 제일 거슬리니까. 크리티컬. 와, 아니 그렇게 멀리 날리면 힐해, 힐해버리는데 저거. 아, 느낌 안 좋네요. 참. 그러면 아, 그냥 여기 있겠습니다. 그리고 피치가 공격력이 없고, 음, 얍.
제발 맞아라. 힐을 하면 진짜 귀찮아져. 오케이. 깔끔하게 돼버렸죠. 자, 그러면 계속 이 상태에서 유지하겠습니다. 토르네이도 위쪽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전혀 지장이 없고, 새로운 문을 열어버린 게 좀 아쉽네요. 자, 거리는 안 나고 얘도 거리는 안 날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그 가운데, 음? 얘는 뭐 저거는 뭐 어쩔 수 없지 치고. <clears throat> 와, 뭐야. 아니 아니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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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저렇게 가까이에서 나와버리면 어떡해. 자, 그러면 가운데 얘부터 포커싱. 일단 치고 빠지겠습니다. 치고. 일단 딜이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이건 마리오가 움직여요. 마리오가. 만약에 이게 큰 거면 진짜 삼 연초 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뒤로 빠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리오가 때리고. 이거 피치는 저기 있을 필요가 없죠? <clears throat> 피치는 여기까지 있을 필요가 없으니까 일단 때리고 이동하겠습니다. 오, 잠깐 조금 쫄았네요. <laughs> 올까봐. 일단은 그리고 이제 저 rabbit은 가까이 있는 게 피치밖에 없어가지고 피치를 때릴 거예요. 그래서 토르네이도가 이번엔 아래쪽으로 내려오고, 자, 이번에 위치는 어디일까요? 위? 위는 뭐 그 너무 탱커. 아, 우리도 이런 애들 있으면 좀 좋은데. 근접 메일이나 이건 안 맞을 것. 아, 오, 어, 아, 다행이다. 던지겠죠? 이건 같이 맞을 것 같은데? 던지네요. <laughs> 가네. 죽일 거야 저거? 아, 뭐야. 힐이 좀 안 되는데. 음, 그러면 루이지가 사격을 해가지고 저기 끝에 있는 얘, 아, 얘 말고 얘를 쏘, 아니 뭐야, 얘를 쏘겠습니다. 한 대. 와, 많이, 많이 더 가까이 오네. 그리고 일단 치고 빠지고, 그리고 이제 피치보다는 마리오도 치고 빠지고. 아, 잘못 갔네.
응? 얘 말고, 그리고 얘도 치고 빠지고. 그래서 아, 안 죽네. 빠이야. 됐다, 죽었다. 그리고 이제 마리오는 음...
Let's go!
이렇게 하는 게 낫겠네요. 이렇게 해서 써, 쓰면 이제 얘가 마리오한테 다가가는데 그걸 부들부들 해가는데 마리, 루이지가 그걸 써가지고 이쪽으로. 어? 아싸 팅! 와, 대박. 완벽한 설계. 그러면 이렇게 돌아오겠죠? <clears throat> 와, 튕겨내기 딱 적당한 타이밍에 튕겨주네요. 자, 빠른 재생. 접. 으, 너무 물량이잖아. <laughs> 자, 다음은 쟤를, 어우, 그래도 나한테 오네. 때리지? 팔십, 팔십. <clears throat> 이제 얼마나 남은지 모르겠네요. 오, 공격력을 올려버렸고. 아, 힐 하지마, 힐 하지마, 제발. 아, 오케이, 됐다. 음, 루이지 진짜 피가 없긴 하다. 지금 몇, 제가 몇 마리 잡았는지 그게 기억이 안 나요, 지금. 그것만 기억하면 좀 탈만한 것 같은데. 사십. 이건 루이지의 스나로 잡겠습니다. 아, 아니다. 그냥 마리오로 잡겠다. 거리가 안 나네. 파이어. 그리고 잡고. 지금 네 명, 다섯 마리 잡은 건가? 이제 한 마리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얘는, 음, 가운데 얘를 때리겠습니다. 그리고 오겠죠? 오면 마리오가 오고 상관없어요. 피치가 때릴 거니까. 어, 뭐야. 피치 사거리 바뀐 것 같은데. 일단은 치고 빠지고. 그리고 피치도 때리고. 크리티컬! 근데 백이십은 아니고. 나이스! 자, 어, 육 턴인 중 오 턴 안에 깼고 완벽하게 깼습니다. 야, 이거 완벽하게 깨는 거에 대한 약간 쾌감이 생각보다 장난 아니네요. 뒤쪽에 아무도 없죠? 응, 오케이. 가자. 자, 이번에는 퍼즐 모드. 어, 빨간색을 눌러주고, 시간제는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눌러주고 아래쪽에서 올라가고 빠라라라라라. 그리고 밀어주고 음, 음, 밀어줘. 옆으로. 이건 너무 심플해가지고 할 말이 없네요. 그리고 아래쪽이 열리기 때문에 이제 버섯이랑 아이템을 회수하면 됩니다. 버섯 좋죠. 따단. 자, 래비드 마리오 쓰리디 모델을 얻었습니다. 자, 이번엔 어떤 적이 저희를 기다. 아, 싫어. 아, 너무, 아니, 딱 치는 애들 두 명밖에, 두 명 다 있네. 제가 싫어하는 애들밖에. 와, 방패가 이렇게 가까이 있네. 방패가 가까이 있... 음, 뭐야, 전 모두 좋지? 음, 뒤쪽으로 올라갈 수, 아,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거구나. 이건 뒤쪽으로 올라가고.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고. 아, 다섯, 여, 네 명? 아, 네 마리? 일단 그러면 여기서 싸워봤자 진짜 손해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 뒤쪽으로 빠지겠습니다. 자, 근데 이, 이렇게 하면 마리오가 맞, 충분히 맞을만하죠. 그렇기 때문에 루이지가 지금 여기서 쏴줍니다. 쏴주면 얘가 아래로 내려가기 때문에 오, 막. 어, 이거는 예상 못했는데 아무튼 개이득. 어, 어디 있을까? 여기 있겠습니다.
I'm a winner.
I'm a winner and you're loser. 그리고 피치가 쏩니다. 잡았죠? 어? 내려오네? 가만히 있으라고! 사십팔. 그리고 피치 공주한테만 공격. 그렇죠? 우와, 꿀단지. 이게 꿀단지 고정인 거 같아가지고 그럼 진짜 사기인데. 아래로 내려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와, 어, 뭐, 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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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왜 갑자기 꿀단지야? 어이가 없네? 어, 이가 없네요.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 무슨 폭풍 맞을 때 다 그렇게 돼버리면 어떻게 하는 거죠? 음, 저 벽을 깨고 싶긴 한데 깰 수가 없으니까. 와, 얘도 얘, 아니 얘까지 걸려있는 거 너무 여기가 없어가지고 말이 넘치지 않습니다. 또 꿀단지죠? 아, 이런. 자, 어, 쏘기 진짜 힘들어서. 그리고 옆을 또 지켜주는. 아, 제발 한 번만 꿀단지. 아, 진짜 미쳤다 이거. 어떻게 이겨요 저거. <laughs> 한 명씩 꿀단지 던지는데. <laughs> 와, 미쳤다. 일단은 루이지는 프리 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러면 힐러도 안 될 것 같은데 내 생각에. 파이어. 그리고 일단 마리오랑 둘 다 힐을 받고, 이거 도망가야 해요 지금. 꿀단지 때문에 도망갈 수 없는데 도망가야 해요 지금. 에, 소용없는 공격을 합니다. 음, 가만히. 아, 또 꿀단지야. 가만히 있으라고. 와, 레비드 피치가 제일 위험한데 저거를 계속 꿀단지 밟고 밟게 해버리네. 죽었다. 으, 뭔가 화가 나네요. <laughs> 거의 린치 당한 느낌? 자, 그러면 이거는 루이지가 위치를 이동을 하여, 하고 잡아야 하니까 뭐. 어? 이건 안 되나요? 왜 안 되지? 어, 너무 가까워서 그런가? 자, 크리티컬 한방. 그리고 이것도 해놓고 이제 마리오가 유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마리오 얘한테 쏘겠습니다. 으. 또 꿀단지야. 와, 진짜 무조건 꿀단지네요 저거. 사기다 사기. 자, 그리고 죽나? 와우, 안 죽는구나. 자, 뒤를 보고 있... 아, 오케이, 됐다. 그럼 저건 죽었죠? 또 꿀단지. 반대 보고 있고. 아, 내 코인. 마리오가 아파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한 명은 잡고, 이거는 그냥 골드만 먹고 빼겠습니다. 어, 어이요. 아, 골드 못 먹는구나. 어쩔 수 없죠. 스킬 개방에 좀 힘을 실어야 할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아, 아프다. 자, 그래도 꿀단지는 아니기. 어디 가냐? 와, 진짜 완벽하게 방어하는 모드네, 이거는. 와, 저는 아니다, 진짜. 음... 지금 쟤네가 하고 있는 게 얼마나 사기냐면, 얘네들을 공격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돌아야 해요. 돌아야 하는데 그걸 돌지 못하게 고정시켜놓고 그냥 일반적으로 방패 가지고 그냥 때리는 거죠. 아, 또 굴단지다. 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막을 수가, 어떻게 이길 수가 없어요. <laughs> 와, 진짜 비겁하다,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비겁하게 게임을 할 수가 있을까? 음, 음, 불만입니다. 그래도 이겨보겠습니다. 자, 쏘고 육십육. 그리고 상태를 고정하고 루이지도 되죠. 그래도 아, 아니, 시야가 막혀도 때릴 순 없나? 때릴 순 없겠네. 으아, 으아, 가만히 있으라고. 일단 이겼는데 되게 찝찝한 승리가 된 것 같습니다.
Oh yeah, golden. Let's go.
으흐, 턴도 턴 그렇게 빨리 깰 수 있는 게 아닌데. 아무튼 자, 서버 산맥의 부름 완벽해요, 괜찮아요 를 이렇게 됐습니다. 괜찮아요 거의 위로죠.